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일전 시간대에 제가 말씀드렸던 바다 낚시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기본 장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 지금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안 쓰고 촬영을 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기본 바다 어종 같은 경우는 민물어종하고 틀려서요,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등가시, 그 다음에 아가미 쪽, 특히 아가미 쪽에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손가락 살짝만 대도 손가락이 찢어집니다. 그 다음에 등가시 같은 경우 파닥거릴 때 탁 잡게 되면 꾹 찔리거든요. 일반 가정에서 쓰는 바늘보다 더 날카롭고 예민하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절대로요, 바닥어종을 손으로 덥석 잡으시면 안 돼요. 특정 장비나 이런 니플라이 같은 걸로 딱 잡아서, 그 다음에 바늘을 빼고요. 그 다음에 어창에 집어넣는다거나 아이스박스에 집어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민물 채비하고는 조금 판이하게 좀 틀립니다. 지금 앞에 보여있는 장비들이 제가 쓰고 있는 기본 장비거든요. 요건 아니고요, 물컵입니다. <laughs> 목이 말라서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라인 커터, 예, 좀 보이시나요? 예, 라인 커터입니다. 이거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요. 모자의 클립이 이게 자석입니다. 자석입니다. 예, 라인 커터를 딱 붙이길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갖고 다니거든요. 예, 양쪽으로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딸깍 붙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일반 합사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합사 라인입니다. 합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으로 끊으면 절대로 안 끊어져요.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하실 게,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장갑을 꼭 끼셔야 돼요. 그게 목장갑이 됐든 전용 장갑이 됐든 꼭 끼셔야 돼요. 왜냐면 채비가 밑걸림 딱 생기면 그거를 뜯어내잖아요. 낚싯대가 낭창되는 낚싯대는 뜯어내다 보면 낚싯대가 부러지는 현상도 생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를 꼭 수직으로 세워서 릴 스풀을 꾹 엄지손가락 꾹 잡고 그 상태에도 가만히 있으면 배가 움직이기 때문에 탁 털리면서 탈출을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고 침선 낚시에 굵은 합사로 우럭 낚시나 이런 걸 하게 되면 그물에 감기잖아요. 라인이요. 절대 안 끊어져요. 왜냐면 그물이 딸려 올라오기 때문에 힘을 아무리 당겨도 터지지는 않습니다. 그럴 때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손으로 두어 바퀴 감아서 낚싯대를 잡고 툭 끊어야 되는데, 요럴 때 장갑이 필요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합사는요, 굉장히 뭐 4합사, 6합사, 8합사, 그러니까 4번에 꽈서 만드는 합사, 6번 꽈서 만드는 합사, 8번 꽈서 만드는 합사, 그렇기 때문에 바다에서 쓰는 거거든요. 절대 안 끊어져요, 손을 끊으면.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갑은 필수입니다. 바다 낚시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이렇게 두어 바퀴 감아서 낚싯대하고 같이 해가지고 강제로 탁 끊어내면 바늘이 터지던가 목줄이 터지던가 그래서 탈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나는 괜찮아. 물론 장갑을 끼면은 예민한 입질감을 못 느끼기는 해요. 근데 안전상 장갑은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선글라스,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 워머, 그 다음에 모자, 창이 긴 여름철에는요 야구 모자도 써도 되겠지만 창이 긴 모자를 쓰세요. 왜냐하면 그늘이 약간의 얼굴 주변에 그늘이 지게 되면 자외선을 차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라인 커터는 보여드렸죠. 이 라인 커터가 일반 가위는 합사는 잘 안 끊어집니다. 예, 전용 가위는 끊어지는데 일반 가정에서 쓰는 가위로 잘라 보십시오. 잘 안 끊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인 커터가 있으면 요거를 딱 찝고 한번 잘라 볼게요. 뚝 끊으면 딱 끊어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라인 커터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뭐 영상에서 보면은 간단간단은 보이겠지만 요게 뭘까요? <laughs> 색깔별로 돼 있는데 바늘, 각종 바늘을, 저는 채비하고 바늘을 따로따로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늘을 보관하는 보관 장소입니다. 이게 뚜껑을 열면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 안에 바늘이 돼 있고요. 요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바늘하고 목줄을 이 안에다 빙빙빙 감아놔요. 그리고 때문에 바늘을 꺼내려면 바늘 하나 해서 쭉 빼면 라인하고 같이 빼서 전용 채비에다 같이 묶는 그런 형식으로 쓰거든요. 예, 바늘 보관함입니다. 뭐 제가 뭐 영상에 검색을 해서 예, 특정 사이트를 예, 남겨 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늘 보관함. 그 다음에 이제 뭐 바다 어종을 바늘을 뺄 때, 예, 바늘을 뺄 때 펜치가 생겼죠. 예, 비슷한 겁니다. 비슷한 거긴 한데 여기 빅게임 낚시하고 같이 쓰거든요. 이게 좀 오래 써서 좀 이빨도 좀 많이 해졌고 하긴 하는데, 여기 보면은 라인 커터도 또 하나 있습니다. 커터 있고 바늘을 뺄 때도 용이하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잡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잠시만요. 자, 이건 뭐냐? 고기를 잡을 때, 고기를 주둥이를 딱 해서 고기를 들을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입이 있으면 이렇게 해갖고 고기를 이렇게 들을 때 쓰는 겁니다. 바다어종을 절대 손으로 덥석 잡으시면 안 돼요. 예, 그게 겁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굉장히 날카로워 손 찢어집니다. 장갑은 필수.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비를 이용해서 고기를 딱 해서 고기 주둥이를 잡아서 잡고 라인을 여기 막 바늘을 뺄 때, 요 펜치 같은 걸로요. 바늘을 뺄 때 주둥이에다 집어넣어서 탁 빼고 이제 어창에다 집어넣는 그런 장비입니다. 요런 장비는 필수예요. 예, 요거 뭐 두 개 하면은 뭐 5, 6만 원 하겠지만 이거 하나 사면요 거의 뭐 10년 가까이 쓸 거예요. 본인 부주의로 망가뜨리지 않은 이상 10년 이상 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요거는 이제 뭐 밴드 벨트에다가 착용을 하고 요런 벤치나 이런 거를 넣고 사용하는 집입니다. 집이긴 한데 제가 이 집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가위. 자, 가위. 그 낚시용 가위 2, 3만원, 3, 4만원 거 다 써봤거든요. 이 고기를 왜냐면 손질을 할 때 머리로 따거나 아가미 제거하거나 바늘을 제거할 때 쓰긴 하는데, 요게 제일 좋아요. <laughs> 이게 요거요. 다인론소 있잖아요. 예, 일명 다인론소 아시죠? 어딘지. 예, 다인론소에 가면 요거 5,000원 하거든요. 5, 6,000원 합니다. 요거 쓰다가 녹슨다. 아, 녹슬잖아요. 당연히 녹슬죠. 짠물에 뭐 쇠도 녹는데 이거 당연히 녹습니다. 쓰다가 쓴 만큼 쓰다가 버리고 또 하나 사세요. 그게 제일 싸요. 3, 4만 원 써봤자 그거 워낙 그 뼈가 억세고 바늘이 억세기 때문에 몇 번 쓰다 보면 그것 또한 망가집니다. 그러느니 요거 5, 6천 원 하거든요. 다인론소에 가셔갖고 요게 제일 좋아요. 제가 다 써봤거든요. 종류가 다 써봤는데 이게 제일 좋아요. 잘 잘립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레저보트를 운행을 하면서 스크류에 뭐 어망이나 이런 게 감기면 요거 기깔나게 잘 잘립니다. 기가 막히게 잘립니다. 예, 물론 회칼로 절단도 하지만 요거 굉장히 좋아요. 싸고요. 쓰다가 뭐 버리고 다시 뭐 새로 사면은 그래도 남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그 안전장비나 이런 그 장비들을 하나씩 구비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다낚시는 기본이에요. 귀찮다고 아깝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칼. 고기를 손질할 때 쓰는 칼. 고기는 피를 빼야지만 회를 먹을 때 비린내가 안 납니다. 자, 칼 좀 특이하게 생겼죠. 요거 이렇게 유선으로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칼입니다. 요거는 이제 일반 낚시 외에 칼을 뭐 들고 다니고 주머니 넣고 다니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예, 이거는 뭐 낚시할 때만 잠깐 잠깐 쓰는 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전동릴 배터리입니다. 예. 제가 이게 수류탄 배터리 이런 거 다 써봤거든요. 수류탄 배터리를 왜 쓰느냐? 가볍기 때문에 전동릴 굉장히 무거운데 배터리를 끼게 되면 그 또한 무게감이, 낚싯대 장비들 무게감이 있으면 그 무게가 입질감을 느끼기가 좀 부담스러워요. 예, 빨리 못 느낍니다. 뭐 이제 전동 침선 낚시할 때 백호봉돌에 전동릴 끼거든요. 그러면 수심 조류가 있기 때문에 밑에서 당기는 단 그 무게감이 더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상태에서 뭐 전동릴 배터리에다가 수류탄 배터리 일명 그런 거 딱 끼고 나서 하면은 굉장히 그것 또한 가볍긴 한데 그것 또한 무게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다 써봤기 때문에 그냥 전선에다 해가지고 요 간단하게 해갖고 주변에다 놓고 그냥 여기 전동릴만 들고 낚시를 하면 굉장히 오래 씁니다. 두 명이서 하루 종일 써도 남아요. 예, 요거. 자, 요거는 뭐 중고나라나 이런 데 찾아보시면 제작해서 파시는 업체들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쓰는 전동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겁니다.
많이도 보셨을 거예요. 플레이스 3000 엑스픽인데요. 요거 전손으로 다 씁니다. 근데 무거워요. 대신에 무거워요. 그거는 뭐 어차피 침선 낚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가볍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전동릴도 종류마다 한치 낚시할 때, 뭐 광어 낚시할 때 편하게 하려고 종류마다 다 살 수는 없잖아요. 요거 하나 사시면 거의 10년 이상 씁니다. 요것도 한 뭐 소비가로 50만 원 이상 하기는 하는데 뭐 중고 제품 하나 사셔갖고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대신 위엔밖에 없습니다. 좌에는 안 나와요. 저도 왼쪽이 좋긴 한데 위엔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야, 이거 다음에 광어 낚시, 쭈꾸미 낚시, 뭐 다양하게 쓰는 베이트 릴, 예, 베이트 릴 요겁니다. 요거는 라인을 잡아 놓으려고 스풀을 빠지지 않게 그 라인을 잡아 놓는 그런 기능이고요. 베이트 릴, 예, 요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요게 뭐겠습니까? 안경 케이스처럼 생겼죠? 제가 뭐 워머도 있지만 바다 낚시에서는 선글라스를 필수로 쓰셔야 되겠죠. 자외선에 노출되면은 너무 오래 노출이 되게 되면 백내장을 끼고요, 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다 낚시는 복사열이 강하기 때문에요, 선글라스는 필수예요, 필수. 제가 기본적으로 안경을 쓰고 있잖아요. 안경 쓰는 사람들이 선글라스 끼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렌즈도 껴봤고 다 해봤거든요. 근데 렌즈를 끼면 하루 종일 이제 눈이 뻑뻑하고 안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요. 그럴 때 좋습니다. 안경 위에다 끼는 선글라스. 예, 요것도 제가 이제 중국에서 알리에서 산 건데요. 이게 상당히 좋아요. 제 지인분들도 소개를 해줬는데 제 영상에 나오는 선글라스가 요겁니다. 자, 보십시오. 요게 뭐 이탈 방지 밴드도 돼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 안경 위에 어떤 안경이든 다 호환이 돼요. 물론 안경이 큰 그런 안경 쓰시는 분들은 좀 틀리겠지만, 자, 보십시오. 깜쪽 같죠? 예, 그냥 선글라스만 낀 듯한 안경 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뭐 선글라스 끼기가 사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 눈이 도수가 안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스포츠 안경 선글라스 같은 게 이렇게 굴곡이 돼 있어서 거기다가 도수를 집어넣게 되면 왜곡 현상이 생깁니다. 요쪽에 눈의 초점하고 초점을 벗어나는 공간에 왜곡 현상이 생겨서 굉장히 어지럽고요. 그런 현상이 생기거든요. 그러다 평평한 안경에 도수를 집어넣게 되면 그 또한 왜곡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요새는 스포츠 안경에 그 도수를 집어넣는 조그만 클립으로 해서 하나 딸깍 끼더라고요. 저 그것도 써봤는데요. 이게 제일 좋아요. 예. 때로는 하다가 이 선글라스 끼기 때문에 뭐 그늘진 공간 너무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벗어놓고 이렇게 널어놓고 다른 작업을 합니다. 예. 그럴 때 굉장히 좋아요. 이게 목 이탈 방지 밴드도 돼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게시판에 관련 상품 살 수 있는 그 주소 링크를 시켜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영상 찍는데 기본 뭐 제품에 대한 뭐 협찬이나 이런 거 전혀 받은 거 아닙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필요해서 사비로 다 들여서 여기에 사서요. 현재까지도 쓰고 있는 겁니다. 협찬 받고 광고 협찬 받은 건 <laughs> 절대 아닙니다.
자, 선글라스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집에다가 그 다음에 바다 낚시를 다녀오시면 일반 소금기가 선글라스 이 렌즈에 묻으면 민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한 다음에 말린 다음에 이런 보관 뭐 집이나 이런 데다가 넣고 사용하십시오. 왜냐하면 짠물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요, 이 코팅 렌즈가 상해요. 그래서 이거 두 번째 산 거거든요. 두 번째 산 겁니다. 뭐 상하고 그 코팅 필름이 평광 렌즈예요. 평광 렌즈인데 다 벗겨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번 사면 좀 오래 써야겠죠. 아깝잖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뭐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스피닝 릴인데, 제가 이거 산지가 한 10년 이상 더 된 것 같긴 한데, 스피닝 릴. 이건 대용량입니다. 제가 이제 숭어 훌치기 할 때 쓰려고, 농어낚시도 같이 할 때 쓰려고 산 거거든요. 예, 릴은 아부 건데 XTX 5000, 예, STX 5000번이네요. 5000번. 5000번. 요즘 이게 300m 이상 감길 거예요. 그 다음에 대형 어종, 그 다음에 뭐 메다급 농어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스피닝 릴. 그 다음에 바다 낚시 같은 경우는 어종마다 장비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 꼭 사야 되느냐, 중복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다 사는 게 좋긴 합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그 장비를 제작해서 개발해서 판매하는 업체들도 그와 그 수많은 시간을 연구 끝에 감도가 최상의 감도를 느끼기 하기 위해서 제작을 하는 거니까요. 뭐 사면 좋긴 한데, 그것 또한 낚싯대 또한 제가 뭐 시간 내서 한번 리뷰 영상을 따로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베이트 릴. 전천후로 다 쓰죠. 쭈꾸미 낚시, 광어 낚시, 그 다음에 뭐 내리 낚시 하는 뭐 간단한 생활 낚시 같은 거 다 씁니다. 농어 낚시 최근에도 뭐 오늘 영상이 올라가긴 하겠는데, 전국항에 농어, 뭐 칠자 농어, 돼지 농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요걸로 잡았습니다. 예, 같이 다 올라와요. 근데 이제 기어비가 있습니다. 기어비가 조금 높은 걸 좀 사세요, 처음에는. 예, 그거 뭐 무게감이 약간 다 틀리긴 하는데 그냥 통합으로 그냥 기압이 좋은 걸로 하나 사시면 쭈꾸미 낚시, 광어 낚시, 우럭, 놀래미, 뭐 다 씁니다. 요거 하나면 다 써요. 근데 뭐 릴은 좀 비싼 거 브랜드 있는 거 쓰면 오래 쓰긴 합니다. 근데 그 또한 관리를 안 하면 몇 번 못 써요. 왜냐하면 바다 낚시 갔다 오면 염분이 끼잖아요. 그러면 수풀 같은 경우 물로 쭉 내리고 바깥에도 물로 한번 세척을 한 다음에 톡톡 털어서 그늘에 환기가 잘 되는데 그런 데에다 바짝 말려 놓고요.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물에 딱 담그면 안 됩니다. 이 안에 기어에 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구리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를 구리스가 녹아요. 그러면은 민물이 들어가면 릴을 돌렸을 때 물론 염분은 쭉 빠지겠죠.
이렇게 돌려서 현장에서 또 쓸 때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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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럼 릴이 망가질 거예요. <laughs> 절대 물에 담궈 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자, 이겁니다. 이거 최근에 산 거거든요. 제가 그 채비 박스, 예, 채비 박스인데 하드 케이스도 있습니다. 하드 케이스도 있는데 그거는 뭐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 요거는 이제 EVA로 된 건데요. 상대적으로 좀 가벼워요. 근데 묵직합니다. 예, 묵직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좋은 게 최근에 샀습니다. 이 안에 만약에 낚시하다가 더우면은 자켓도 벗어서 넣을 수도 있고요. 다방면으로 채비 외에 별도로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손잡이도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자크도 돼 있습니다. 자크도 돼 있고 사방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바깥에도 있고 앞쪽에도 이런 그 찍찍이로 돼 있고 별도로 돼 있고요. 요것도 묶을 수 있는 밴드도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쪽에 보시면 아까 이제 벤치 있잖아요. 요 벤치 같은 경우도 여기다 이렇게 놓을 수 있는, 예, 놓을 수 있는 공간 다 돼 있습니다. 편의시설을 아이고, 다 돼 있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집어넣었죠. 그래서 뭐 요런데 특정 공간 이렇게 딱 해놓으면 탈거 쓰다가 분실하는 위험도 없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요새 날씨가 너무 덥더라고요. 낚시하는데, 어우, 날씨가 더워서 이게 낚시를 가야 되나 엄두가 안 나긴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손잡이를 하게 되면 쓸 때 분실하는 위험이 없겠죠. 그 다음에 뒤미 쪽, 후미 쪽에 보면 낚싯대 꽂이가 되어 있습니다. 두 군데. 요렇게. 요거 때문에 산 거예요, 실제로요. <laughs> 요거 때문에. 아, 실제로 낚싯대를 들고 다니면 장비도 많고, 태클 박스에다가, 아이스박스에다가, 아우, 짐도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카트를 하나 샀는데 그것도 하나 보여드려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계단도 그냥 똑똑똑똑 올라갈 수 있게끔 바퀴가 3개짜리 달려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차에 실려 있긴 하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Good item이에요. 되게 좋습니다. <laughs> 낚싯대, 예, 낚싯대 꽂이 두 개 꽂을 수 있는, 예, 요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이거 한번 앞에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자주 쓰는 채비를 자꾸 열면, 예, 이 공간이 위에 별도로 요런 케이스가 나옵니다. 자주 쓰는 장비 같은 걸 위에다 놓고요. 밑에는 그냥 빈 공간입니다. 예. 그러니까 나머지 제품들은 무게감이 있고 부피감이 있는 것들은 밑에다가 수납을 하고, 요거는 이제 채비나 간단하게 빨리빨리 빼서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예, 채비 담는 공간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 한 7cm, 8cm 정도 깊이거든요. 이렇게 쑥 집어넣고요.
네, 별도로 칸막이도 다 있습니다. 지금 촬영 때문에 탈거를 해놨는데요. 오늘 저녁에 낚시가 갈 예정이거든요. 오늘 저녁 유어선, 인천 쪽에 농어 낚시 유어선을 좀 탈 생각이에요. 지인분들하고 같이 타서 촬영을 다시 한번 할 생각이니까요. 제가 앞으로는 이제 뭐 유어선들도 각 지방에 있는, 각 지역에 있는 유어선들을 다양하게 촬영을 제가 승선을 해서 낚시를 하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유어선들마다 이 편의시설, 그 다음에 배가 새거, 중고, 막 굉장히 다양해요. 뭐 어차피 돈 내고 타는 거, 조과가 좋고 배가 깨끗하고 편의시설이 서비스가 좋은 유어선들 타면 그냥 좋잖아요. 어차피 타는 김에 뭐 하다못해 음료수라도 서비스를 하나 해주는 거, 화장실도 깨끗한데 배도 넓고 낚시하기 굉장히 편한데 그런데 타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어차피 돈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유어선을 당분간 탈 생각이에요. 협조를 해서 제가 뭐 돈을 내고 타든 뭐 촬영 때문에 타든 여하튼 간에 타서 뭐 제가 낚시를 하면서 이 배는 어떻다 저떻다, 유어선들도요, 낚시 유어선들도 촬영 리뷰를 할 생각입니다. 그 영상도 재밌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것도 이렇게 뚜껑을 닫고 여기 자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부드럽고요. 요거 하나 사시면요, 이것도 한 거의 10년 씁니다. 이게 가볍고 수납 공간이 많아서 일부러 샀습니다. 이거 최근에 산 거고요. 자, 이 정도면 뭐 기본적으로 바다 낚시 하는데 기본 장비입니다. 기본 장비. 여기다가 낚싯대하고 이런 거는 뭐 개인 취향하고 그 대상 어종에 따라 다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뭐 제가 따로 기회가 되면 촬영해서 그것도 다시 한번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제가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또 이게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는가 문자 주시는가 하시면 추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내주에는요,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다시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